3시 들어서 하강세가 좀 나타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증시 전반적으로요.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동반 하락세가 지금 니케이, 항생 모두 지금 하락하고 있어서 어쩔 수 없고 이때는 존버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니케이, 항생 모두 하락세를 심하게 맞고 있어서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 코스피, 코스닥이 엄청난 하락세를 맞고 있는 지금 모습이 보여지시죠. 그러니까 갑자기 제가 볼 때는 달러가 갑자기 이제 그 슈팅을 치면서 아침에 뭔가 약간 이상하다 싶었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 이거 왜 갑자기 이런 모습을 보여줘? 이렇게 다들 말씀 주셨는데, 그러니까 저도 약간 이상하긴 했어요. 이상하긴 했고 그만큼 사람들이 좀 긴장하는 라인대가 있었는데 그 라인대에서 모두가 지금 다 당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그러니까 달러 슈팅으로 인한 지수 급락, 그러니까 달러 슈팅이 지수 급락을 미리 알려줬다 이렇게 보여지고, 갑자기 좀 분위기가 좋지 않더니 마지막에 그냥 하방으로 내다 꽂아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지금 한국 증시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오늘 3시부터 난리가 났다고 보여지네요. 지금 지수가 엄청나게 하락세를 맞고 있는 가슴 아픈 상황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네요. 달러가 지금 돌아오지 못하면서 전반적으로 뛰쳐나가 버리는 모양새 보여주고 있다 라고 파악되고 하락세가 완연하다.